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강동역세권에 있는 상가 임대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입니다. 매물번호는 890번입니다. 월세가 130만원이고 보증금이 1,500만원입니다. 관리비가 별도로 13만원 있고 수도세는 매월 2만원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매월 2만원 있습니다. 매물번호는 890번입니다. 가성비 좋은 상가입니다. 지하철 전철입니다. 지하철 전철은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 강동구청역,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고 9호선인 경우에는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적법한 건축물이기 때문에 허가업, 인가업, 등록업, 자유업 모든 업종에 대해서 입점이 가능합니다. 추천을 하는 업종으로는 상가를 첫 번째 추천하고 점포도 괜찮습니다. 사무실로도 적합하고 인터넷 업종으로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청정도시 강동구 성내동에 있습니다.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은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강동구청, 경찰서, 강동소방서, 보건소 등 관공서가 강동구 성내동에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공원을 가까이 두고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을 가까이 두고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은 서울에서 공원이 있다 하는 건 대단히 큰 혜택을 누리고 있는 셈이 되겠습니다. 공원의 면적은 144만 8천 제곱미터로서 43만 8천 평 대규모 공원입니다. 면적입니다. 건축물에 되는 임대되는 면적은 상당히 넓습니다. 1층인데 70제곱미터로서 21.18평입니다. 건물 전체 연면적도 상당히 넓습니다. 360.12평으로서 1190.48제곱미터입니다.
건축물에 대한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도로는 교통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2차선, 왕복 2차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8m 도로입니다. 8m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도시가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가스는 개인별로, 개개 세대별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입니다. 건물 전체의 주차는 8대가 주차가 되고 있으며 주차 공간은 넉넉합니다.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준공입니다. 건축물의 준공입니다. 준공은 86년도 준공이 됐고 건폐율은 44.11이고 용적률은 155.13%입니다. 86년도 준공이 되었으나 건물 보존 상태는 상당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우편물에 대한 관리입니다. 우편물은 무인 우편함이 1층 통로에 작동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사용하기 편리하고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이 구분되어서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화장실 관리 상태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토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대지 전체 면적은 180.74평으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591.5제곱미터입니다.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높은 상태입니다. 제곱미터당 601만 4천원입니다. 2024년도 1월 기준으로 개별 공시지가는 601만 4천원입니다. 도로는 중로 한 면을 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평지에 건축된 상가입니다. 용도입니다. 토지에 대한 용도입니다. 도시지역이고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비행안전 제3구역이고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구조상은 기록상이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볼 것 같으면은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근처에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 중에 있고 재탄생이 되겠습니다. 2024년도 1월이 되면, 11월이 되면은 입주가 되겠습니다. 공원은 올림픽공원, 1차 상공원, 한강시민공원, 금융기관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학교는 동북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음으로써 강동 8학군이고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이용할 수 있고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돈 되는 상가 점포입니다. 상당히 넓은 임대 면적으로 해서 상가 점포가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고 살기 좋은 강남 4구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청정도시 성내동에 있다는 게 자랑스러운 상태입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관공서 소통이 원활한 상태입니다. 광고, 유튜브 광고를 한번 볼 것 같으면은 광고 효력은 세 가지 경우에 광고 효력이 상실됩니다. 유효기간이 경과되었거나 계약 체결되었거나 조건 변경되었을 경우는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이 되겠습니다. 유효기간은 임의로 정한 상태입니다. 2024년도 12월 말일이 되면은 유효기간이 종료가 되겠습니다. 대면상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대면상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 공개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인연. 가성비가 좋은 상가점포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 4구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